네, 안녕하세요. 복면로또 또피디 나동남입니다. 자, 천구백오십팔 회차 이제 마지막 분석 끝 방송입니다. 자, 오십팔 회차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음, 저는 이제 직업은 배달기사입니다. 오토바이로 아주 열심히 배달 일을 하면서 어, 로또 분석 방송을 하고 있는 어, 복면로또 또피디고요. 어, 저 뭡니까, 주로 이제 회귀 분석법으로 또, 로또 분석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아, 이번 주 제가 좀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어, 방송을 제대로 이어가지를 못하고 오늘 마지막 복면 킬포도 어, 녹화 방송으로 어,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면 킬포는요, 제가 이번 주 공부한 것 중에서 어, 욕심나는 자료, 그리고 최고의 자료를 선정하고, 선정하고 어, 그리고 필출을 확인하고 싶은 자료로 만들어진 자료가 복면 킬포입니다. 자, 오늘은 조합기법을 어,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귀 한번 보시면서 바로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자, 복귀, 복귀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저번 주 복귀편 나왔는데요. 아, 저번 주에는 아, 사십팔 회기에서 사십 번 나와줬고요. 그리고 혼합자료하고 사백삼 회기가 저번 주 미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 주 미출, 십 주미는 저번 주 팔 번 당번 나와줬고요. 자, 이열수 강해봤습니다. 자, 십삼 번, 사십오 번 나와줬고요. 자, 구간수는 사 주미였는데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세수 강해봤는데 사십 번 당번으로 나와줘가지고 어, 저번 주에는 팔 번, 십삼, 사십, 사십오 내수로 성적이 아주 저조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투삼회기 중고수는 안 나와줬고요. 모든 필드에서는 사십 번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네 개 번호만 맞추고 저번 주에는 성적이 좀 안 좋습니다. 자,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는 제가 몸이 좀 안 좋은 관계로 공부를 많이 못하고 핵심 중에 핵심만 가져와 가지고 마지막 킬포 방송으로 어, 진행하게 하겠습니다. 자, 맨 첫 시간에 공부한 거죠, 그죠? 자, 삼 주미. 자, 회귀표에서 맨 처음으로 삼 주된, 어, 삼 주 미출된 회귀 육 회기입니다. 오 번, 십칠, 이십육, 이십칠, 삼십오, 삼십팔, 일 번 칠수 중에서 한두 선 당번으로 나오기를 기대하고 있고요. 자, 모든 필드는 언제나, 어, 저희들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한두 수 나오니까 이십팔 번부터 삼십육 번까지 한두 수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 우리 악마의, 아, 악마가 아니죠, 그죠? 악몽의 사백삼 회기 지금 십삼 주 연속 미치는데 요거는 이번 주 한 번 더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 안 나올 수도 없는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지켜보는 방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분법의 이주미, 자, 방송 한번 했죠, 그죠? 자, 어, 구분법에 앞에 모퉁이 팔수입니다. 일이육칠 그리고 십 번대에 일이육칠 팔수 중에서는 당번이 한 수에서 두 수가 있길 바라겠고요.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일월수는 한 수 정도 나와줘가지고 어, 전체다가 만족하는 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짧게 어, 복면 킬포 어, 방송을 모두 마치고요. 다음 주에는 어, 몸이 좀 회복되니까 어, 좀 열심히 공부해 가지고 어, 좋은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설레이고 가슴 뛰는 하루 되길 바라면서 오늘도 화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천공오십팔 회차 대박 나시고요. 천공오십구 회차 어, 좀 더 열심히 배달하고 또 열심히 분석하는 어, 나동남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